자, 여기는 남서울 영동이 아닌 중화산동 고등어입니다. 중화산동 토탈 보석사우나, 토탈 보석사우나 옆에 있습니다. 자, 우리 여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천천히 들어가 봅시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안녕하십니까. 먹두리 백성화입니다.
결제 백성철입니다.
셋째 백성열입니다.
자, 오늘은 전주시 중화산동 고등어 횟집에서 회 먹으러 왔습니다. 자, 회가 나왔다고 하니까 회 들어오시죠. 아, 지금 들어오는 게 방어회인 것 같습니다.
나왔습니다.
방어. 아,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우리, 네. 그 다음에, 참치.
참치에 나왔습니다.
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아,
근데 고등어는 없어요.
살짝.
고등어에는 없어요, 여기.
자, 먹어봅시다.
<laughs>
일단 타고 각자 개인 취향대로 좀 타세요. 먹어, 빨리 회. 내가 만들 동안 먹어야지. 자, 이거 한 입 싸서 방어회 한번 먹어봐. 방어회. 아따, 방어회 도토먹이가
방방 뜨네.
아따.
후추 죽구나? 아따, 이거 쫀득쫀득합니다, 이게. 방어가 여기 또 하나를 더 넣어봐야겠네.
아따, 회 진짜 도토리묵이 잘 떴네.
응?
그죠?
왜 소주 한 병 시키면 소주가 무한리필이라는데 소주 한 병 주세요.
여기가 그 뭐야, 맛으로.
달다. 달어.
맛으로는 끝내줍니다. 참치회를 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누가 보면 삼겹살 같아요.
근데
진짜 맛있네. 예.
기름장에 한번 찍어서 먹어봅니다. 기름장에 찍어서.
그 소고기 그거 같네.
그러니까.
자, 한잔 하십시오.
형이라고 해.
형은 운전이 안 돼, 안 돼.
그래? 그래, 쉬는 날도 있어야지. 아, 진짜 부드럽다.
아, 방어회도 한잔 하십시오.
진짜 먹기가 아깝네. 형, 진짜 먹기가 아까워.
응? 끝내주네, 그나마. 이게 고습네. 이야. 응? 이거 왜 깨밀 맛이까지 있네.
배꼽살. 너무 좋은 것만 나한테 주는 거 아니야?
아, 동생 많이, 많이 좋은 거 먹어. 나도 좋은 거 먹잖아.
아유, 이것저것 하나씩 먹어봐.
이 방어도
응?
자, 삼겹살 하나 먹어봐.
이거
<laughs> 삼겹살 아니요. 아, 진짜 회 좋구만.
소주 놓쳤어.
여자애.
펴자대요.
아이고,
자, 기름장 뗐어.
형 나한테 너무 많이 넣지 마.
아따, 이걸 참치에는 김.
와, 맛있네.
회는 진짜 이렇게 도톰히 떠야 씹을 맛도 있다.
야, 이거는 딱 이렇게 가운데다 이렇게 딱 가지고.
진짜 예술이구만.
김 싸 먹어야 되잖아, 형. 네.
이렇게 먹으랴 그냥.
딱, 딱. 여기다 여자의 한 딱 찍어서.
많이 먹어요.
오늘 소주를 불러버리네. 여기 무한리필인데 소주가 한 병만 시키면. 아이, 나 이거 딱 내 스타일인데 이거 술은.
끝내줍니다.
어?
끝내줍니다. 회가 이렇게 도톰하니 이렇게 딱 떠서 주니까 더 이상 어떻게 뭐 할 말이 없네. 근데 넣는 순간 나도 모르게
아니 진짜 탱글탱글하네. 자,
이 연어 샐러드를 먹어봐. 연어 이러고 딱 해갖고
그럼 이건 방 아니잖아. 예.
저 빨간 거 있잖아.
어. 그럼 먹어. 나 이거.
진짜 맛있네.
감자. 이거. 초장. 이거 한 점에 소주 한 잔을 부르는데 큰일 났는데.
또 오고 싶은 집인데.
여기? 자주 오면 되지. 딱 이렇게 두 점씩 먹으면 더 따블해 기분이.
이런 먹어. 이런 놈은 아주 식감도 좋아.
형들이 좋은 것만 주네요.
와, 입속에 와, 이거 뭐라고 말해야 돼. 이 고소함이 끝이 없네. 소라 한번 먹어봐, 소라. 이게 소라 이렇게 큰 것이 별로 없는데
왕소라요. 나도 이거 한번 찍어 먹어보게요.
고소함이 죽인다니까? 예, 소라입니다, 소라.
소라는 껍데기를 까야 제맛이 나요.
이거 뭔지 알지?
전복.
야, 내 자리 있으니까 주는 거야. 그러면 나 혼자 먹기도 바빠.
이 선장님들이 제일 안 좋아하는데요, 전복. 회가 전복되면 안 되니까.
아, 오늘.
와, 전복도 그냥 어떻게 입이 야들야들 탱글탱글 해갖고. 방어, 아따.
하네.
이 도톰한 것 봐봐.
응, 알아.
지금
이거 뱃살이야?
회가 맛있을 때지.
응, 반갑네.
아니.
아, 식감이 확실히 틀리다.
멋지게 떴어.
그냥 참, 회도 그냥 이쁘게 썰어졌네.
이분이 학교에서 많이 배우신 분. 와,
장어도 한번 먹어봐야지, 장어.
하나씩 더. 이 참치는 김에다 싸 먹어요.
그래요? 진짜 보면, 이거 참치 써는 거 보면 그냥 진짜 맛있어 보이더만. 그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형?
뭐?
무,
어? <clears throat> 먹어도 상관없어. 예. 이게 생선가스다, 생선가스. 어.
초장에 한번 찍어 먹어.
응?
생선가스도 하나 먹어보고. 예. 사장님이 진짜 신경 써서 만드는 생선가스야. 많이 먹어야지.
좋아. 뭐 누구는 나눠주고 누구는 못 나눠주고 한 게 내가 먹을게.
크림이 고소네.
회 고소함하고 이 고소함하고 또 틀리네. 참치는 완전 좀 기름진 맛.
그래서 좋은 부위에 준 거야.
음.
형, 형님 전복 하나 더 줘?
아?
형. 응?
응. 와. 지금
이게 오징어 튀김입니다. 오징어 튀김.
그래? 나도 하나. 형, 이거 회 있는데? 아,
이 오징어 튀김.
봐봐, 형. 이쪽에. 겉은 바삭하고, 오징어는 쫄깃쫄깃하고.
와, 이게 안하고라고 해요.
어? 그 형, 아가미, 아가미?
가시에요, 가시.
아가미?
왕소라. 소라 타네. 요즘 소라 철인가. 소라가.
소라 엄청 맛있어.
진짜 멋지게 해놨네.
그 맛있는 부위만 묶어놓은 거야.
아니, 와사비도 찍고 간장도 찍고 입은 따로 움직여야겠네.
야, 새우 하나씩 먹자, 새우. 이 새우가,
바다에서 제일 큰 거 아니야. 어? 배를, 등을 딱,
이걸 따셔갖고 이렇게 뚜껑을 따.
어?
뚜껑을 따라고 이렇게.
뚜껑을 땄어.
그리고 이걸 이렇게 찍어서 먹으면 돼.
어?
아니,
<laughs> 형, 이건 안 까?
어떻게.
까도 되고,
까야지.
이렇게 밀으면 나와버려.
형, 요즘 신세대 말로 개취.
이렇게 밀으면 나와본다고.
개인의 취향.
먹어봐. 버터에다 아주 잘했어.
어쨌든 새우는 부지런한 사람 먹는 거니까 먹어.
그지?
이렇게. 아이.
아우, 너무 맛있다. 자, 여기가 이게 뭐 다 나온 음식이 아니에요. 우럭도 있고 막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여기 주 메인 요리. 맛은 끝내줍니다. 맛은 뭐 말할 것도 없고, 한번 와서 드셔보시면, 와, 진짜 이 집 횟집 짱입니다. 자, 오늘 동생들하고
회 좋아하고, 술 좋아하고.
이 고등어 횟집에 와서 먹어봤는데요. 와, 실망을 전혀, 다른 사람하고 데리고 왔을 때 이 횟집 잘 왔다 그 소리가 딱 느껴질 겁니다. 자, 오늘 동생들과 함께 맛있게 아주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항상 맛있게 드십시오.
부자 되시고 사랑합니다.
자, 횟집은 중화산동 고등어 횟집입니다.